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최고의 대형 세단 S클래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모델은 560 long body 4MATIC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이나 성능 고민이 필요 없는 아주 완벽한 차량인데요. 무려 8기통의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출력 좋고 정숙성까지 너무 좋습니다. 또한 에어 서스펜션 내장이 되는 차량인 만큼 승차감 사로잡은 정말 완벽한 대형 세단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만 하더라도 너무나 마음에 들어 하실 테지만 중고차로 수입차 고르실 때 컨디션 걱정 정말 많으실 텐데요. 이런 부분 해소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공업사에 입고해서 컨디션 체크 후에 경정비 모두 봐놓은 차량입니다. 네, 오늘 차량 출고를 하시더라도 수리 비용 들어가실 필요 없이 정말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을 정도로 컨디션 체크 모두 해놓았습니다. 자신있게 문제 없는 오늘의 차량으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오늘의 차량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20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전작과는 달라진 20인치 휠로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웰컴 램프 그리고 헤드라이트까지 더욱더 광량이 밝아진 개선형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의 완벽한 대형 세단 신차가 2억에 해당하는 차량이었지만 50% 이상 정말 감가 많이 되었습니다. 오늘 판매 가격 6,290만 원입니다. 네, 차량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벤츠 S클래스 560 long body 4MATIC 모델입니다. 2020년 2월 등록의 연식이고요. 주행거리 98,700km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20년식의 모델이기 때문에 19년식과는 또 다른 변경점이 있습니다. 네, 앞서 보시게 되면 네, 휠 부분 정말 인기를 끌었던 아주 예쁜 디자인의 20인치 휠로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웰컴 램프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헤드라이트 부분은 30% 정도 광량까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만큼 LED 부분의 헤드램프까지 모두 개선형으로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 그리고 성능까지 너무나 좋은 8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디자인까지 블랙 바디 그리고 브라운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장점 가득한 오늘의 S클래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multi-beam LED 헤드램프 되어 있습니다. 네, 헤드라이트 부분도 변색이 있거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앞쪽에 범퍼, 네, 그리고 그릴 부분까지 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중앙 부분에는 레이더 센서가 되어 있기 때문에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surround view 모니터, 전후방 추돌 감지까지 안전사항 옵션 또한 모두 기본 내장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어 부분, 네, 끝까지 쭉 가보시더라도 한 군데도 정말 문콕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오늘 차량 20년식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전작과는 달라진 정말 예쁜 디자인의 20인치 휠까지 모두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이렇게 웰컴 램프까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 네, 아래쪽에는 삼각별, 네, 이렇게 벤츠의 모양까지 모두 웰컴 램프 내장이 되어 있는 20년식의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안쪽의 실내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은 블랙 색상의 시트가 많은데요. 오늘 차량 브라운 시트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너무나 예쁜 시트 디자인부터 아주 관리 상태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가죽 소재 또한 틀어진 부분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이렇게 안쪽에는 핸들 부분 또한 상하단부 우드 소재로 되어 있는 만큼 조금 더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까지 모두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도어 부분에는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나 통풍 열선 시트까지 운전석에서 모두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도어 옵션으로 당연히 soft closing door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까지 네, 이중적으로 이렇게 soft closing door 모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2열 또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컨디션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네, 안쪽에 옵션 사항으로는 이렇게 듀얼 모니터, 그리고 armrest 부분부터 엔터테인먼트 모두 이용하실 수 있게끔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VIP석에는 제가 일부러 rest mode로 이렇게 펼쳐놓게 되었는데요. 정말 넓은 공간, 편안한 기능 사용하실 수 있는 벤츠 S클래스의 면모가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옆쪽으로 넘어가서 더욱 자세하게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에 테일 램프 또한 LED로 마련이 되어 있고 광량 아주 좋습니다. 컨디션 부분, 네, 아래쪽에 디퓨저나 범퍼까지 단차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작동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이상 없고, 네, 안쪽에 공간 또한 협소하지 않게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여셔서 밑쪽에도 공간 수납 활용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탈 플레이트 부분도 네, 스크래치 없이 비닐 그대로 씌워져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측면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쿼터 패널 부분이나 도어 부분, 네, 상처 스크래치 없이 깨끗이 관리되어 있고요. 오늘 차량 앞서 말씀드렸던 조수석 프론트 도어 단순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기능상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Soft closing door도 정상 작동을 하고 있고요. 옆쪽에 도장면도 아무런 이상 없이 깨끗하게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주요 골격 데미지가 있거나 차량의 손상 부위 없는 만큼 외판 교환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상석 부분의 시트 포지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정말 누워서 가실 수 있게끔 너무나 편안한 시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발 받침대까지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 보시거나 휴식하실 때 너무나 편안한 rest mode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이렇게 도어 트림 부분에서 활성화를 모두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2열의 공간 또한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완벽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벤츠 S클래스 차량이기 때문에 owner driven 뿐만 아니라 chauffeur driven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차량은 20년식의 차량입니다. 네, 많이 선호하셨던 변경이 되어 있는 20인치의 휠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웰컴 램프부터 다양한 변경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무려 8기통의 엔진을 가지고 있는 정말 출력 좋은 대형 세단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 있게끔 즐기실 수 있게 오늘의 컨디션 좋은 S클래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실내 들어가서 다양한 옵션 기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벤츠 S클래스 차량이기 때문에 핸들부터 이런 대시보드, 디스플레이 디자인까지 정말 고품격으로 느껴지고 있고요. 색상마저도 브라운으로 계열이 선택이 되어 있는 만큼 조금 더 예쁜 실내까지 모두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차량 상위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 고민까지 필요가 없으시겠는데요. 바로 기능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시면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핸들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클래스 핸들은 상하단부 이렇게 우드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더 보호할 수 있게끔 고급스러운 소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3스포크 핸들로 핸들 이렇게 파지감까지 좋게끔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측 부분에는 미디어 조절 옵션, 그리고 좌측 부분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옵션, driving assistance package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옵션 당연히 활성화해 보실 수 있고요. 옆쪽에 크래쉬 패드 부분에는 주행 보조 옵션으로서 이런 쪽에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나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좌측의 도어 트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시트 이렇게 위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메모리 시트 가지고 있고요. 맨 끝부분에는 동승석의 시트 포지션까지 조절하실 수 있게끔 버튼 마련 모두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지털 클러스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날로그 형식이 아닙니다. 조금 더 고급스러울 수 있는 컬러 형태 계기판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 네, 핸들의 버튼을 통해서 메뉴 화면까지 조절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메뉴 조절 또한 편안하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좌측편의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98,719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수입 차량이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공업사에 입고를 해서 누유나 누수, 기타 다른 기능사항 체크 모두 해놓았고요. 정비까지 모두 받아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수입차를 고르시더라도 추가적인 비용, 수리 비용 전혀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주유만 하시고 그대로 운행하실 수 있게끔 컨디션 완벽하게 맞춰 놓았기 때문에 S클래스 고르시고 수리 비용 부담 전혀 가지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이제 중앙 쪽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살펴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화면 활성화되고 있고요. 옆쪽으로 넘어가셔서 확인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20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까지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뉴 활성화가 가능하겠고요. 당연히 S클래스 모델이기 때문에 많이 원하시는 옵션, 마사지 시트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늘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까지 기능 모두 적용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차량의 전고를 높낮이를 조절을 해보실 수 있는 만큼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완벽한 대형 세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후진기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전후 좌우 아주 깨끗한 화질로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활성화 잘 되고 있고요. 네, 맨 위쪽 부분에는 액티브 주차 어시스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시는 파킹 어시스트의 기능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이렇게 기본적인 부분, 에어컨 활성화할 수 있는 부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더 아래쪽에는 컨트롤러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앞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절 모두 가능하겠습니다. 네, 왼쪽 부분에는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조절, 이렇게 마사지 시트까지 모든 부분 활성화하실 수 있고요. 네, 이쪽 부분에서 터치로 이렇게 디스플레이 조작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앞쪽에 디스플레이까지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옆쪽에 이제 디자인부터 상태까지 살펴보게 되면 실내 무드 조명 정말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부분부터 이렇게 2열 쪽에는 헤드레스트 뒤쪽으로 쭉 이어진 고급스러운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1열, 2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멋스러운 브라운 시트 느끼실 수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상단부에는 panoramic 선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개방감까지 모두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2열로 넘어가서 이런 옵션과 panoramic 선루프의 개방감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2열에 탑승했을 때 정말 편안하다라는 느낌 그대로 들고 있고요. 대형 세단 S클래스입니다. 네, 공간적인 부분 1열부터 2열까지 너무나 넓은 차량이고 위쪽에는 panoramic 선루프가 되어 있는 만큼 답답하지 않은 실내까지도 모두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컨디션 부분 2열 쪽 가죽 소재나 브라운 계열의 색상 변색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중앙 부분의 armrest 쪽까지도 아주 깨끗하게 모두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상단부, 하단부까지 가죽의 해진 부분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중앙 부분 쪽에는 후석 전동 시트 당연히 기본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reclining 시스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이쪽 부분에는 프론트 시트 조절이나 rest mode 가능합니다. 또한 많이 원하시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후석에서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윈도우 버튼 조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보시듯이 전동 sunshade 커튼까지 모두 작동을 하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앞쪽에는 듀얼 모니터까지 모두 내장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중앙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리모컨 보유를 하고 있고요. 많이 쓰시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헤드셋까지 두 개 모두 새 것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편안하게 엔터테인먼트까지 활용이 가능한 듀얼 모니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이제 아래쪽에 armrest 앞쪽에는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버튼 조작을 하셔서 이렇게 LCD 화면으로서도 에어컨 모두 조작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중앙 쪽에 송풍구뿐만 아니라 이렇게 B pillar 쪽에도 송풍구가 되어 있는 만큼 후석에서도 공조 기능 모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2열까지 너무나 편안하고 가득한 기능들 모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감가 아주 많이 맞은 S클래스 차량이고요. 정비성까지 오늘 차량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모든 점검 맞춰놓은 만큼 문제 없는 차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스펙과 가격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클린카는 벤츠 S클래스 560 long body 4MATIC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식은 2020년 2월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8,700km 주행을 했습니다. 네, 컨디션 부분 수입차라서 걱정이 많으실 테지만 제가 그런 부분 해소를 시켜드리기 위해 직접 공업사 입고해서 경정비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네, 출고하시더라도 수리 비용에 대한 걱정 필요 없이 정말 그대로 운행하실 수 있게끔 문제 없는 차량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이어서 중고차 고르실 때 또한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 오늘 차량은 조수석 프론트 도어 단순 교환 한 부위는 있겠습니다. 네, 도어 교환이기 때문에 주요 골격 데미지 손상 전혀 없습니다. 네, 깨끗하게 딱 한 부위만 교환되어 있는 만큼 또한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는 감가 보상까지 더욱더 확실하게끔 저렴한 S클래스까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성능적인 부분까지도 너무나 확실한 차량인데요. 560 long body이기 때문에 정말 큰 크기를 자랑하는 대형 세단입니다. 네, 옵션 전혀 부족함이 없고 8기통의 차량인 만큼 출력, 정숙성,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의 승차감까지 모두 잡은 차량입니다. 블랙 바디, 브라운 시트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전국에서 제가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는 오늘 S클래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차가 2억에 해당하는 차량이었지만 정말 감가 많이 되어 온 오늘의 판매 가격은 6,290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부분 살펴보시고 오늘의 20년식 벤츠 S클래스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셔서 빠르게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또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